나도 타일 작업자가 우리의 딱 직영처럼 만들기 전에 여러 작업자들 많이 썼단 말이야. 근데 그 중에 내가 하나를 예를 들면 화장실에 졸리컷을 했어. 뭐 한 2, 30년 되신 분이야. 오래 되셨어. 기가 막히게 하신대, 졸리컷. 그래서 해놓고 보니까 기가 막히게 했어. <laughs> 내가 보기에. 근데 소비자도 우리 실장도 누구도 뭐라고 안 했어. 왜? 그 사람 눈높이에서는 괜찮았던 거야. 그냥 넘어갔단 말이야. 내가 못 보겠는 거야. 이건 아니야. 내 기준에서는 내가 아니라면 소비자가 아니라고 생각해. 물론 소비자 눈높이가 내가 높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생각했지. 그냥 뜯었어. 다른 작업자 부르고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그거 뜯고서 다시 하는데 200만 원 들었어. 200만 원. 철거까지 다시 해야 되니까 200만 원 들었거든. 뜯고 다시 했어. 그 내 성격이야. 내가 못 보겠어. 안 돼.
그러면 다시 뜯고 하면은 돈이 다시 들잖아요.
그렇지.
남들이 봤을 때는 소비자 돈이 더 드는 게 아니냐라고 할 수 있어요.
아, 있지, 있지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이건 내가 실수하고 내 작업자가 실수하고 소비자가 실수한 게 아니잖아. 당연히 내가 부담해야 되는 거야. 업체가 부담하는 게 당연한 거야. 모든 공정 다 똑같은 거야. 만약에 물이 터져서 잘못했다? 아, 우리 작업자가 잘못한 거잖아. 그 소비자한테 돈 달라 그래? 안 되지. 내가 하는 거야, 다. 당연한 거지. 내가 해보니까 약아야 돼. 근데 약질 못해요. 그래도 기뻐하는 소비자들 위해서 나 열심히 하겠다 라는 게 내 생각이지.